안녕하세요, 빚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25일날 이제 판매 영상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과 화분 나눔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잠깐 담아봅니다. 앞에 보이는 화분들 갬돌 3개 하고요. 그리고 트윈분 3개 이렇게 해서 5분을 제가 선정해서 추첨을 해서 5분에게 하나씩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갬돌은 제 낙관이 찍혀 있는 게 있고 안 찍혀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건 이제 제가 쓰려고 사실 이제 이렇게 따로 빼놓은 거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어 써보기로 <laughs> 해서 오늘 한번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작은 성이에요. 정말 빚담의 정말 작은 성이지만 여러분들 너무 많은 관심과 또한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한 분에게 2개가 갈 거고 이거는 한 분에게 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갬돌 3개는 이제 한 분씩 한 분씩 해서 이렇게 5분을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추첨은 제가 24일 날 할까 해요. 24일 날 제가 이제 25일 날 영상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24일 날 하고요. 이제 밴드에서도 제가 이제 나눔을 하는데 이제 뭐 중복 당첨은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제가 그 대신 앞으로 더 많은 나눔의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 이제 이 화분을 사실은 이제 제가 지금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됩니다. 그렇지만 뭐 날짜가 다가오니 이거 사이즈 좀 봐드릴게요. 이건 6.5cm네요. 트윈분이나 갬돌은 거의 다육이 화분이기 때문에요. 이것도 6.5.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좀 이렇게 낮은 감 있어도요. 이거는 5.5. 이거는 이렇게 길게 하면 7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도 다 있고 또 물구멍도 넉넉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은 아이들 좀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 좀 작은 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그런 철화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여기에 심어 놓으면 참 예쁩니다. 트윈분도 또 얼굴 하나씩 이렇게 뭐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한번 받아서 써보시고요. 어쨌든 이제 그 빚담이 아직 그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직 이제 <laughs> 제가 아직 구독자 이게 공개를 안 하잖아요. 사실 아직 500명이 안 됐어요. 500명이 안 됐고요. 제가 500명 되면 제가 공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많지 않은 그 구독자 분들이기 때문에 5분을 제가 선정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작은 성이지만 기쁘게 생각해 주시고 또 더 많은 사랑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참여합니다 라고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빚담이었습니다.